안녕하세요. 감사해. 잘 있어. 다시 만나.
안녕, 편지 가져왔쩡. 저기, 얘기를 들어보지. 그래, 편지인가? 안해, 왜지? 망할 놈이네. 너 그냥 죽어라. 그렇지. 이 집에는 도대체 뭐가 있길래 갈 수가 없구만. 예, 너가 좋아하는 사람이 거절한다, 거절. 드디어 맞네. 답변은? 아니, 니네가 직접 만나서 해. 괜히 쓸데없이 제3자 시켜서 쟤도 부려먹지 말고. 뭐라고 했는지 못 봤는데? 어허허. 누가 다구를 당하고 있구만. 나는 정의의 사자. 내가 정의롭게 잠만 다구를 당하는 게 아닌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안녕. 어? 잠깐만, 너네 공격하는 거 아니구나. 아, 미안하다. 한 명 주접붙다. 너가 그나마 아까 제 마을에 있는 애보다 좀 낫다. 화석? 야, 그냥 네 얼굴 뜯어가지고 쟤한테 보여주면은 좀 좋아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유원지 페어. 유원지 페어로 간 김에 점사 점사 해가지고 뭐야, 여긴가? 아, 여기 맞구만. 이제 유랑 커플 그것도 합시다. 유원지 페어 간 김에. 자, 그러면 팬, 아, 바로 저 친구인가? 팬 1호. 팬아, 너는 왜 팬인 거니? 자, 바로 앞에 있네요. 자식, 어디 숨어있지는, 너 숨어있어도 내 눈에는 다 보이지롱. 자, 바로 앞에 있구만. 저기 또 뭐 퀘스트가? 아, 너가 설마 팬인 거니? 저기 굉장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so cool. 부디 전해주세요.
2B、僕思っていることがあるんですけど、
뭔데요?
何？
美化されてますよね、サリカ。
인정.
確かに。かなりね。
그것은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좋았어. 자, 이제 이거 한번 했다가, 아, 제가 플스에서 할 때 만렙 찍으려고 얘 한 50마리는 잡았죠. 지금은 어차피 때려도 데미지도 안 들어가지만요.
いや。
야, 나인에스 공격하지 말라고. 아씨, 망. 야, 나인에스 공격하지 마, 이 쌍놈아. 아씨, 망할. 공격할 의도가 전혀 없었는데 나는 하게 되었구만. 망할. 따따따따. 좋아, 좋아. 또 어디야? 이 자식이. 좋아, 너네들은 봐주마. 가만히 있구만. 안녕. 넌 왜 체스트니? 유현재 잘 오셨습니다. 스탬프 카드? 뭐, 정품이 화스럽지. 카드 줘. 스탬프. 아니, 왜 팔찌를 주고 그러세요?
スタンプを発見。
예, 모았당.
用意された収集要素は可能な限り回収することが合理的。
리벤지?
推奨。カードへの押印。
スタンプ。
카드 날인? 자, 일단 이 근처부터 다 합시다. 근데 무슨 10개 넘어야 돼? 완전 개생 노가다네? 뭐야? 이거 아니야? 설마 널 죽으면 나오는 거니? 뭐야? 앵그리 머신. 참 특이한 친구일세. 껄껄껄껄껄껄껄껄. 여기서 스탬프를 얻어야 되는데? 너네는 말 거는 놈들 아니구만. 오케이다. 찍어주마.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원래는 무기도 막 바꿔가면서 현란하게 싸워야 되는데 지금 이 패드가 플스 패드랑 달라가지고 불편하거든요. 아니, 스탬프 줘, 스탬프. 원해. Thank you very much. 감사. 좋아. 저 어디 있는 거지, 하나? 설마 저 위에 있나? 얘한테 받는 건가? 좋아. 에이, 더럽게 시리, 응? 좋아, 좋아. 잘 모으고 있어잉. 드르벌스테인. 아, 아니야. 여긴 나, 아니야. 온지 맞아. 원래 나중에 가려고 했는데, 이건가?
スタンプを発見。推奨。カードへの押印。
설마 이 위에 마사카.
마사카트.
スタンプを発見。
그렇구만.
推奨。カードへの押印。
얘네는 어차피 잡아봤자 돈도 안 되니까. 야, 뭐야. 안으로 들어가서 스탬프 3개나 2개나 먹어야 돼? 여기서 하나 먹으면 좋아, 감사합니다. 역시 너 착한 친구였어. 다시 가면 보스가 리젠 되어 있다는 아주 그런 재밌는 상황은 아니겠지? 들어가야 돼? 어머, 너네 이제 다 정리했니? 얘 둘은 뭐야? 저 뭐야? 뭐가 시작하려나? 자, 그러면 이제 감상을 한번 해봅시다.
ロミオ、ロミオ、あなたはなぜロミオなの？
설마, 설마, 설마. 어허, 좋아. Yes. 노랑팀 이겨라. 노랑팀, 노랑팀. 야, 파랑팀 죽여. 나는 노랑팀에다 망고를 걸겠어. 잠깐만. 너 노랑팀, 노랑팀, 아, 2대1이야, 2대1. 다굴, 다굴, 다굴. 좋아, 좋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하면 돼. 노랑팀 이겨라. 노랑. 저 파랑팀 저는 뭐야? 대장이야? 오, 좋아. 근데 배당 이거 돈 건 거는 누구한테 받는 거지?
もういない。全部殺してしまった。
로미오만 산다.
私も。
뒤를 따르재서요. 뻥! 이야, 졸라 재밌네. 너무나도 재미가 있네. 좋았어. 야, 돈 벌기 힘들지? 자, 그러면 이제 저 옆 구석으로 갑시다. 얘네는 뭔데 왜 여기 다 몰려서 죽어 있는 거지? 정모하나? 껄껄껄껄껄껄껄껄껄. 톡. 왠지 1층으로 내려가야만 하는 것 같은. 뭐, 화면 왜 이래?
1층? 지하로 가는 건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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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 밖으로 나갑시다. 자, 로보사 왜 안 나오니? 어잉? 너는 좋은 동료가 되라. 아니다, 너 동료로 만들라고 했는데, 어?
敵の体内にスタンプを発見。
어?
推奨。敵の破壊及びカードへの押引。
너 좀 세다?
って言われても。
야, 나랑 4렙 바지 차이 안 나는데. 왜 이렇게 세? 어이, 졸라 세네? 잠깐만, 잠깐만, 뒤에도 온다. 잠깐만. 잠깐만, 친구야. 안 되겠다. 무지를 바꿉시다. 좋아. 좀 더 데미지가 더 들어가만 같은 기분이. 좋아. 하. 오. 어. 어머나. 일단 한 방은 버텼을 정도로. 좋아. 어이구. 손에 땀을 쥐지 않는구만, 이 친구들. 아하. 더 이상 길이 없다. 여기서 버텨야 돼. 내 태양색을 보여주지. 좋아. 치명타 터졌나? 왜 데미지가 갑자기 잘 들어가지? 야, 누가 공격하는지 안 보여. 어이구. 야, 정말 더 이상 길이 없어. 엉? 엉? 뭐지? 최대치요? 좋아. 데미지가 약해서 그런지 공격당 HP 회복을 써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뭐야. 데미지가 갑자기, HP가 갑자기 찼는데? 좋아. 오호, yes baby. 오, 코어다. 이런 비싼 거를. 코어가 10,000원이었나? 감사합니다. 또 있네. 야, 나인에스 뒤로 좀 빼봐라. 안 보인다. 어머나. 오호. 니르치나 많이 잡았는데 레벨업을 안 하는 거지? 아리가또. 도이타시마시테. 별 말씀을 하시네요, 니망.
報告。すべてのスタンプを入手可能。推奨。受付で豪華景品を入手。
아씨, 망을 나인에스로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많아? 야, 정품이대. 나는 그저 여기에 팬을 만나러 왔을 뿐인데. 네. 야, 망골만 줘도 아주 그냥 호화로울 것 같아. 뭐야. 귀금속 귀걸이. 쿨다운 가속화. 아씨, 망할로. 응? 이렇게 개고생을 했는데 악세사리? 귀걸이 악세사리 할 수 있나? 야, 두비짱 카와이. 아, 맞다 맞다. 그러면 샤르 샤르트로? 아무튼 그 친구를 만나러 갑시다. 무기 강화 좀 하지. 재료 좀 주우러 다닐까 이제? 근데 재료들이 죄다 0으로 다 있어가지고 영월 머신 저는 아주 그냥 힘듭니다. 힘들어. 아, 9S 때는 빠르게 넘어갈 거야. 그냥 9S 때는? 빨리 A2를 플레이하고 싶으니 파스카 마을로 갑시다 일단. 투비야 왜 옷을 입고 있니? 예, 내가 분명히 내 눈 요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넌 나에게 실망감을 줬어. 샤르르트? 얘기를 들어보지. 응, 그렇군. 하. 뭐지? 응, 그렇군. 응. 돈 줘.
아, 잠깐만. 다시 또 그 노가다를 와다리 가다리 해야 되는 각인가요, 지금? 미쳤네. 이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 아니, 퀘스트를 그냥 좀 깔끔하게 했는데 왜 이렇게 뱅뱅 꼬아놨대? 아, 9S. 아, 9S래. 아, 2B 진짜 너무 예뻐. 투비장 사랑해. 안녕. 한 명 다시 되살아난 것 같다. 이런 카악 플레이 너무 좋아함. 저 자식이 뭘 좀 아는 친구군요. 자, 그러면서 유원지로 갑시다. 슝. 사막 가면은 나오는 브금 있잖아요. 오, 그림자? 오호, 그림자 퀄리티가 상당한데요? 아무튼 사막에 가면은 나오는 브금 제가 유튜브에서 그거를 라이브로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와, 진짜 잘 부르시더라고요. 부르시는 분이. 와, 어떻게 그렇게 라이브로 부르는데도 그렇게 잘 부를 수가 있지? 신기하네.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 천상의 목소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잘 부르더구려. 잘 부르더구려? 평생 따르겠어요. 애들이 좀 M기가 있네요.
なんだか疲れましたね。サルトルは人のことを考えない男で、相手は勝手に幻想を押し付けて盲信する。
그러게. 맹신하고 완전 종교인데?
この関係に一体どんな意味があるんでしょうか。
サルトルに聞けばいい。
네. 발살밀리스탄 빠는 발라 발스템 발라메. 잠깐만, 얘 어디 갔어? 이 자식 도망갔구만. 여행? 돈은? 아, 주는구나.
最後まで意味不明の人でしたね。
다행이다. 그러게 말이야.
人類も男と女っていうのはこんな不思議な関係だったんでしょうか。
さあ。
그러게, 그건 아니야. 나인에스. 그거는 아니야. 아, 또 친구들한테 이상한 환상을. 아, 그러면 안 되는데.